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요 모두 때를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목욕탕에서 미는 때 아니고요, 언제인가 하는 그 때를 기다리며 살아가죠. 도로에 있는 사람들은요, 신호가 바뀔 그 때를 기다립니다. 배가 고프면 밥 먹을 때를 기다려야 하죠. 저희 집에 있는 세 여자는 제가 퇴근할 때를 기다립니다.
우리의 일상은 그렇게요, 때를 기다리는 연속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요, 수없이 많이 인생에 찾아오는 때, 그때보다도 중요한 한 때가 있습니다. 바로 주께서 다시 오실 그때입니다. 선악과 사건으로부터 이어진 선과 악의 대립이 영원히 종결을 맺는 그때이지요. 그때가 되면 이미 임했지만 아직 오지 않은 그 나라가 완성이 됩니다. 그때가 되면 구원받은 우리는 주께서 다스리실 영원한 나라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은 영원한 심판에 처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반드시 소망해야 할 그때는 영원한 소망의 완성이자 동시에 의로운 심판의 때입니다. 만약 점심때가 언제인지 시계를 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마지막 그때를 우리가 직관적으로 딱 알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그때 가서 회심하거나 그때 가서 좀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편할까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심지어 천사들조차도 알 수 없습니다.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말씀하시죠. 그러니 우리는 반드시 임할 그 나라, 그 소망과 심판의 그때를 기다리면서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때를 향한 기다림이 날마다 평안한 것만은 아니죠. 세상은 분명히 하나님의 통치와 창조의 섭리 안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선악과 사건 이후로 타락이라는 악함 속에 놓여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악함이 하나님의 나라를 파괴하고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이 흉내를 낼 때가 더러 있습니다. 예컨대 주전 1750년부터 시작되었던 안티오쿠스 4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통치 때에 있었던 일입니다. 당시 가나안 땅을 지배하던 이 사람은요, 유대인을 망가뜨리고 싶어 했어요. 유대인을 헬라화시키길 원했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안식일에 성전에 모여서 예배하는 일을 법으로 금지했습니다. 그리고 할례를 행하거나 율법의 낭독을 금지시켰어요. 만약 몰래 할례를 하다가 적발이 되면, 조금 잔인합니다만 직설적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만약 할례를 행하다 적발이 되면은 그 아이를 그 자리에서 즉결 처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엄마의 목에다 걸어주면서 너희도 하면 이렇게 된다라고 보여주게 했어요. 상당히 잔인한 사람이죠. 이 사람은 무엇보다도요, 이 성전을 파괴적으로 오염시킨 인물입니다. 성전의 제단에 이 제우스의 신상을 만들어 세워두었습니다. 성전을 제우스의 신전으로 바꿔버린 것이요. 그리고 또 부정한 짐승인 돼지의 피를 성전 제단에서 흘러넘치게 만들었습니다. 성전을 완전 더럽힌 거죠. 심지어 이 사람은요, 대제사장의 직분을 경매로 판매했습니다. 사람들이 열광했겠죠. 그래서 그렇게 성직을 매매한 사람과 함께 이 성전을 약탈하는 일을 열심히 수행했습니다.
성전은요, 분명히 하나님의 거룩한 집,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만나 주십니다. 그런데 세상의 악함으로 대변되는 이 안티오쿠스 4세의 때에 성전이 이처럼 처참하게 더럽혀지고 파괴되었습니다. 다니엘은 이때의 일을 예언하면서 분명히 멸망케 하는 가증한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의 악함에 의해 짓밟힌 것 같은 현상이 그때 멸망케 하는 가증한 것이라고 나타난 거지요. 메시아의 때를 기다렸겠습니다만 드러난 것은 파괴입니다. 그때를 기다리는 그 현장이 매우 처참했지요. 성전의 파괴가 꼭 이때만의 일은 아닙니다. 주 70년 로마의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성 내부는 지금 권력 다툼으로 인하여서 아수라장이 되어 있습니다. 질병과 굶주림, 기근과 암투로 물들었던 예루살렘은 내부적으로 파괴되었고요, 외부적으로 로마의 군대에 의해 처참하게 박살이 납니다. 그렇게 성전도 또한 마찬가지로 처참히 무너집니다. 로마의 군대는 거룩한 성전에서 황제의 깃발을 흔듭니다. 디도 장군의 개선문 한쪽에 새겨진 이 벽화에 따르면 로마 군인들이 지금 이 금등대 메노라를 가지고 가고 있죠. 진설병 상을 빼앗아 간 장면이 매우 적나라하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성전이 매우 처참하게 파괴가 됩니다. 그때를 기다렸습니다만 그때를 살아가는 이들이 마주한 것은 또 한 번의 파괴입니다. 이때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메시아라고 외치면서 사람들을 선동했어요. 자신들을 따르며 로마의 군대와 맞서 싸워야 한다, 그러면 이길 수 있다라고 말이죠. 또 어떤 이들은 예루살렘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목숨도 아끼지 말아야 된다라면서 끝까지 항쟁해야 함을 주장했습니다. 역사학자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은 이러한 사람들의 선동에 의해서 로마와 맞서 싸우느라 죽임당한 사람들, 그리고 예루살렘 내부에서부터 썩어져 나오는 권력투쟁에 의한 희생자들이 자그마치 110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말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는 시온성 예루살렘이 무너졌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집인 성전이 또다시 처참하게 파괴가 되었습니다. 세상의 악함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파괴되는 듯한 인상을 거듭 보여줍니다. 그래서 예수님 역시 이때를 향하여서 멸망케 하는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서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의 악함이 지배하는 파괴의 현장은 매우 처참하고도 급박하게 진행이 됩니다. 마땅히 보호를 받아야 할 임신한 여자, 임산부와 젖먹이는 여자들이 전혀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들이 화를 당한다라고 되어 있죠. 심지어 집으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옷을 가지러 돌아서지도 못할 만큼 상황이 급박합니다. 산으로 도망치는 것밖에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이 유세비우스의 기록에 따르면 로마군이 예루살렘을 포위할 때 예수님의 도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메시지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에브라임 산지로 피했다가 요단 동쪽의 펠라 지역으로 도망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소수만이 생존했습니다. 아주 처참한 역사의 현장이죠. 과연 이 시온의 붕괴를, 이 성전의 파멸을 바라보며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그들을 향하여서 당신들이 승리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글쎄요. 집에서 물건조차 챙기지도 못하고 도망쳐야만 하는 그들을 승리했다라고 평가할 역사가들은 없을 겁니다. 오히려 로마의 군대가 승리자로 역사의 기록에 이름을 남길 뿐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악함이 하나님의 나라의 그 선함을 짓밟은 것 같아 보입니다. 메시아의 때를 기다렸지만 또 한 번의 파괴가 선명히 역사의 기록이 됩니다. 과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라고 다를 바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승리와 성공의 법칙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신앙과 삶의 유일한 규범이라 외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거짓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기를 쳐서 말씀 앞에 복종시키고 누군가를 나 자신처럼 사랑해야 하는 무한 도전의 인생 가운데 놓여 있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어내기 위해서 때로는 기꺼이 손해를 봐야 하죠. 또 예고 없이 찾아오는 크고 작은 그 박해들 가운데에서도 감사함으로 인내해야 합니다. 세상은 그렇게 힘써 예배하는 우리를 향해 시간 낭비를 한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서 마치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 내 주관이 신적인 판단인 것처럼 판단하며 살아가는 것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방법인 것이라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파괴된 것처럼 그네들이 세상을 주도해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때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은 결코 평안함의 연속이라 말하기 어려운 시간들입니다. 오히려 상당히 고통스러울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한 집사님이 이웃과의 대화 중에 이런 말을 했대요. 한 집사님 아니고 어느 집사님입니다. 성이 한씨가 아니에요. 그 집사님이 친구에게 이런 말을 들었대요. 야, 네가 주말에 교회 가서 열심히 일하는 거 그거 오케이다, 존중하겠다. 그런데 너의 자녀들한테는 그렇게 좀 하지 마라. 너의 자녀들은 주말에도 좀 놀고 즐기는 법도 배워야 하지 않겠냐. 자녀들이 좀 선택하도록 좀 내비둬라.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한 현실이잖아요. 세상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관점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 우리는 별 의미 없는 짓에 목숨을 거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일 뿐이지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때 산으로 도망쳐야만 했던 패배한 그들처럼 우리는 이미 패배한 사람에 불과한 모양새를 가지며 매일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때를 기다리는 우리의 인생에 펼쳐지는 여러 모양의 처참한 패배의 현장은 마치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처럼, 혹은 노아의 가족을 제외한 모든 사람이 악함에 사로잡혔던 것처럼 그 악함이 하나님의 나라를 집어삼킨 듯한, 그래서 그 나라를 살아가는 성도라 하여금 아무런 소망도 없게끔 여기도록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나 처참한 이때이지만 그때를 기다리는 성도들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이죠. 예루살렘 성벽, 죄악으로 물든 성전이라는 건물은 분명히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하신 성전이신, 영원히 살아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분명한 소망이 있습니다. 마지막 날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의 여정은 분명히 예루살렘 성벽의 파괴보다도 더 큰 환난과 고통의 연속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분명히 그러한 것들이 우리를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하신 그 말씀이 영원하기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거죠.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반드시 다시 오셔서 이미 왔으나 아직 오지 않은 그 나라를 완성하실 것이기 때문에 선과 악의 문제를 완전히 종결시키시고 영원한 그분의 나라를 완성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겐 소망이 있습니다. 거짓 그리스도의 달콤한 유혹이나 예루살렘 내부의 치열한 권력 다툼과도 같은 세상의 악함에 물들지 않고 그것을 삼가 조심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산으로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요, 구원의 은혜 안에 머무른 성도는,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은, 그들은요, 비록 매일의 현실이 어떠하든지 결국 영원한 그 나라에서 우리 주와 함께 왕노릇하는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악을 삼가 조심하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세상의 악함에 그대로 물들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예루살렘의 파괴와는 비교할 수 없는 고통과 심판의 때를 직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비록 우리가 마주하는 세상에서는 로마의 승리와 같은 악함의 승리가 만연하지만 분명히 소망이 있는 것이요.
그때 영원한 승리가 우리에게 확실히 주의 말씀 가운데 보장되어 있으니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때를 기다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영원하신 통치와 새 하늘과 새 땅이 분명히 허락되어 있으니 오늘이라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주님의 통치 안에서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시편 139편 16절에서 18절 말씀인데요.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아멘. 우리라는 존재는요, 결코 우연이라는 신비에 의해 만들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치밀하시고 자비하신 계획 가운데 우리가 지음받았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를 일컬어 하나님의 형상이라 말씀하시죠. 우리는 그분의 자비하신 구원의 손길 안에서 망가졌지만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매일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도 그분의 세밀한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의 자리에 우리를 부르셨겠죠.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에서 영원까지 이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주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이 소망의 영원이 완성되겠죠. 그러니 우리에게는 매일이 어떠하든지와 별개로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요, 그 소망 안에서 그때를 기다림으로 매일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알고 있으면 참 좋으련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때를 알 수 없습니다. 오직 아버지만 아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반드시 임할, 하지만 언제인지 알지 모를 그때를 기다리며 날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그때가 언제 우리에게 찾아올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알 수조차 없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임할 그때에 우리는 우리 주님의 완전하신 통치 안에서 그분의 거룩하심을 닮은 모습으로 주 앞에 서게 되겠지요. 따라서 우리는 문을 지키는 문지기가 늘 깨어서 그 집을 지켜야 하듯이 우리는 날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악함에 물들지 않기를 힘써 투쟁해야 되며 날마다 감사함으로 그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를 집어삼키려는 세상의 죄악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기뻐함으로 이미 임한 그분의 나라를 그분의 통치 안에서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거죠. 그때를 기다리는 신실한 주의 백성으로서 아직 오지 않은 그 나라를 우리는 매일매일 기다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워가야 합니다. 물론 엄청 어렵습니다. 겁나 어렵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매우 어려워서 우리는 또다시 넘어질 게 뻔합니다. 어쩌면 이 기도회 후 집으로 가는 그 차 안에서 또다시 앞차를 향해 화를 낼지도 모르죠. 우리 인생이란 게 그렇게 연약함과 비참함, 처참함의 연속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또다시 악함 가운데 던져지는 하루를 살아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땅에서 그때를 향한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있거든요. 우리가 그때를 기다릴 그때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26절 27절에요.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그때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을 사람들이 보게 된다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천사들을 땅 끝까지 보내셔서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사방으로부터 불러 모으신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영원한 심판, 영광과 심판의 그날을 기다리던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이 세상의 악함에 물들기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나라 살아가기를 기뻐하는 그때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존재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바로 교회 아니겠습니까? 세상은 교회를 보면서 시간 낭비하는 어리석은 자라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하지만 그럴지언정 우리 주님은 교회가 바로 이 땅의 소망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기다릴 마지막 그때 교회만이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사귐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시죠. 그리스도께서 그 교회의 머리가 되어 주셔서 친히 주의 백성들을 지켜 보호하신다고 분명히 말씀 가운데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교회로 모이기 때문에, 함께 그 나라를 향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 되어서 그 나라를 기쁨으로 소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교회야말로 이 땅의 소망이겠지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계시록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 노릇 하리로다. 아멘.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를 우리 함께 소망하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주어질 그 나라는 하나님의 찬란하심 덕분에 햇빛조차 필요 없는 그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가 완전히 회복되어서 주 예수의 영광 안에서 세세토록 왕노릇할 그 나라입니다. 그 나라가 우리에게 약속되었으니 현실에서의 고통이 무엇이 우리에게 큰 거름이 되겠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이 마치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지고 세상의 악함이 승리하는 것 같은 비참함, 그 추악함일 때가 더러 있지요. 자주 있지요. 하지만 주어진 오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내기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께서 보호하시는 교회와 더불어 그때를 기다림으로 소망의 삶을 감사함으로 살아내시기를 주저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그때를 기다림으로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와 더불어 날마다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